자, 이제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. 자, 기울기는, 기울기는 탄젠트이고, 어, 기울기가 플러스 일이면 사십오 도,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사십오 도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것들, 플러스 일인 것들은 좀 각도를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겠구나. 결국 여기 사십오 도, 여기 사십오 도겠구나. 요런 정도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곡선과 직선이 접하는 접점을 A, 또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, 자, 일단 A점 좌표가 좀 중요할 것 같아서 A점을 구해보면 이, 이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어떻게 구하냐면 미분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값을 찾으시면 되죠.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가 되고요. 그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 x값이 곧 A의 x좌표이니까 뭐 넘어가고 넘어오면 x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얘 좌표가 삼이면 여기에 삼을 넣으면 y좌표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y좌표가 이가 됐고요. 그러면 이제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뭐, 어, y 빼기 와이원은 기울기의 x 빼기 엑스원 해서 얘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여기는 이제 영 콤마 오였구나. 당연히 이쪽 점은 오 콤마 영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저런 이제 점들의 좌표를 좀 알았고, 아, 당연히 C점은 삼 콤마 영 점이 되겠네. 그래서 저런 점들에 대한 좌표들을 좀 알아냈고, 자, 이제, 어, 여기 각도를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 값을 물었어. 자, 탄젠트 베타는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왜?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. 문제는 알파는 이게 직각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탄젠트 알파를 지금 여기서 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러면 알파를 베타와 관련된 각으로 좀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 좋을 것 같고, 어, 어디를 눈여겨봐야 되냐면 알파, 베타, 그 다음에 이쪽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, 이쪽 각은, 이쪽 각은 몇 도가 되냐면 이게 지금 여기 수직으로 잘랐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은 꼴일 거야. 여기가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면 여기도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가 된다고. 그러면 여기서 알파랑 베타랑 사분의 파이를 더한 게, 어, 백팔십 도 파이가 되는 거니까 알파만 남기고 뒤로 다 넘겨버리면 사분의 삼 파이 빼기 베타로 바꿔 쓸 수 있단 말이지. 자, 나는 알파에 대한 탄젠트 값을 좀 알기가 어려우니까 알파를 베타와 관련된 각으로 좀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다가 알파 자리에 얘를 좀 끼워 넣겠습니다. 그러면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이 베타 이렇게 될 거고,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탄젠트 공식에 의해서 일 더하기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곱하기 탄젠트 이 베타 분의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빼기 탄젠트 이 베타 이렇게 알 수 있겠지. 자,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는 특수각이니까 우리가 이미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알고 있는 거고, 자, 문제는 이제 탄젠트 이 베타만 알면 될 것 같아. 자, 근데 탄젠트 이 베타는 역시 탄젠트 배각 공식에 의해서, 이건 뭐 탄젠트 베타 더하기 베타라고 보셔도 상관없고, 배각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제곱분의 어, 이 곱하기 탄젠트 베타 이렇게 알 수 있을 거란 말이야. 자, 근데 탄젠트 베타는 어떻게 하나요? 자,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좀 보시면 탄젠트 베타는 여기 밑변분의 높이가 될 거고, 이 길이가 이 점의 y좌표인 이가 될 거고, 이 길이는 이 점의 x좌표인 삼이 되겠지. 탄젠트 베타는 이분의 삼이었었어. 그러면 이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사분의 구분의 어, 이분의 삼 곱하기 이, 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. 번분수 계산하시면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가 돼. 탄젠트 이 베타가. 그거 여기다가 집어넣고, 어, 계산하시면 됩니다. 얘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었고, 그렇게 계산하시면 제가 십칠분의 칠이라는 값을 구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답이 저렇게 사 번이 됐고요. 어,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, 어, 기울기는 탄젠트 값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 또는 루트 삼, 삼분의 루트 삼 이런 것들이 나오면, 어, 각도를 알 수 있다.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거였고요. 어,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는, 어, 알파와 베타가, 탄젠트 알파와 탄젠트 베타를 알아야 되는데, 탄젠트 베타는 구하기 쉬우나 탄젠트 알파를 구하기 어려우니 알파를 베타와 관련된 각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를 눈여겨보신 겁니다. 그래서 알파랑 베타 이 각, 근데 이 각은 이제 닮은 꼴에 의해서 사십오 도라는 걸 알고, 알고 있으니까 알파를 베타랑 사십오 도의 각으로, 어, 물론 이제 사분의 삼 파이가 됐겠죠. 이제 알파, 베타, 사분의 파이를 더한 게 파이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그렇게 바꿔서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공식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는 거였습니다.